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루카가 전한 거룩한 복음입니다. 그때 군중 가운데에서 어떤 사람이 예수님께 스승님, 제 형더러 저에게 유산을 나누어 주라고 일러주십시오 하고 말하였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사람아, 누가 나를 너희의 재판관이나 중재인으로 세웠단 말이냐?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르셨다. 너희는 주의하여라. 모든 탐욕을 경계하여라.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사람의 생명은 그의 재산에 달려있지 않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 어떤 부유한 사람이 땅에서 많은 소출을 거두었다. 그래서 그는 속으로 내가 수확한 것을 모아둘 데가 없으니 어떻게 하나 하고 생각하였다. 그러다가 말하였다. 이렇게 해야지. 곡간들을 헐어내고 더 큰 것들을 지어 거기에다 내 모든 곡식과 재물을 모아두어야겠다. 그리고 나 자신에게 말해야지. 자, 내가 여러 해 동안 쓸 많은 재산을 쌓아두었으니 쉬면서 먹고 마시며 즐겨라. 그러나 하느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셨다. 어리석은 자야, 오늘 밤에 네 목숨을 되찾아갈 것이다. 그러면 내가 마련해둔 것은 누구 차지가 되겠느냐? 자신을 위해서는 재화를 모으면서 하느님 앞에서는 부유하지 못한 사람이 바로 이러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이렇게 만나게 돼서 반갑습니다. 저는 이주 해양 사목부, 다른 사목부예요. 이주 사목부, 해양 사목부를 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을 하시는지 잠깐 말씀드리면, 이주 사목부는 말 그대로 이주민들, 외국인 노동자를 대상으로 사목하고 있어요. 어떤 일을 하냐면, 이제 노동자들이 많잖아요. 외국에서 온. 그들 중에 특히 취약한 계층들이 옛날 말로 불법 체류자, 지금은 미등록 외국인이라고 합니다. 이들은 이제 사회보장 제도에 이제 부합하지 않기 때문에 사각지대에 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공동체들이 이제 필리핀 공동체는 답동하고 이제 부천의 오정동 성당에 있고, 베트남 공동체는 성남동 서구에 있고, 중남미 공동체는 역곡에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인천, 부천, 김포, 시흥 지역을 총괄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일을 하면서 느낀 건데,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굉장히 많다라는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해양 사목이 있어요. 해양 사목은 말 그대로 이제 바다와 관련돼 있겠죠. 인천은 특히 이제 항구 도시잖아요. 그래서 대한민국에서는 인천교구와 부산교구만 해양 사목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큰 항구 도시 근처에 있는 교구에 바티칸에서 할당을 주는 거예요. 저희들이 하고 있는 것은 이제 서해 5도뿐만 아니고 이제 인천 서해에만, 인천항 근처에만 126개의 섬이 있습니다. 무인도도 많고요. 거기 외국인 선원들이 있어요. 외국인 선원들, 예를 들어서 연평도의 꽃게 유명하잖아요. 꽃게 누가 잡을까요? 외국인 선원들이 잡습니다. 외국인 선원들이 다 없어지면 저희 밥상에 올라와 있는 그런 수산물들은 구경하기 힘들 거예요. 그들의 손을 다 거쳐갑니다. 근데 그들이 만약에 거기서 아프거나 혹은 일이 어려워서 또 무트로 도망 나오기도 해요. 그렇게 되면 미등록 외국인이 되는 겁니다. 미등록 외국인이 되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예를 들어서 유학생 비자로 들어왔어요. 인천에는 뭐 인하대나 인천대 유명하죠. 유학생들이 와 있습니다. 근데 사람들 상황은 다 달라요. 다 급작스럽게 이루어집니다. 만약에 유학생으로 와서 남자친구, 여자친구 생겼어요. 이제 같이 살게 됐어요. 혹시 아이가 생겼어요. 그럼 이제 돈을 벌어야 되는 거예요. 일터에 나가면 유학생 비자가 없어집니다. 이게 미등록 외국인이에요. 아까 말한 선원들이 다시 그 직장을 떠나서 다른 직장으로 옮겨가는데 거기서 풀어주지 않으면 미등록 외국인이 되는 겁니다. 쉽죠? 이렇게 수만 명들이 양산되고 있습니다. 문제는 이들은 되게 중요한 노동력인데 미등록 외국인일 경우에 특히 제가 최근에 어떤 케이스를 봤냐면 유학생으로 왔다가 이제 그렇게 결혼을 하게 된 거예요. 일터에도 나갔고 그래서 미등록이 됐어요. 그런데 이제 임신을 하게 됐죠. 근데 미등록 외국인들은 언제 추방당할지 모르기 때문에 마음이 불안합니다. 마음이 불안하면 조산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만약에 6개월, 7개월만 조산을 하게 되면 아이는 인큐베이터에 들어가게 됩니다. 그러면 미등록 외국인인데 건강보험이 안 돼요. 얼마 나올 것 같아요? 2천만 원이요? 2억 원 나왔습니다. 20대 여성한테 2억 원 청구됩니다. 그러면 이런 일들이 많아요. 뭐 맹장수술 이런 것들은 저희들은 어느 정도 내면 되는데 기본 2천만 원 이상 나오는 거예요. 할당이 되면 이분들은 사실 이게 막막한 거죠. 그렇게 되면 도움을 청합니다. 그러면 이제 이주사목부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전국적으로 각 교구마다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전국적으로 연합해서 어떻게 도와줘야 되는지 병원 또 지자체 협력해가지고 또 모금해서 후원회원들이 있어요. 도와주고 사람을 살리는데 노력을 하고 있어요. 이런 말 처음 들어보시나요? 그래요? 아, 그래서 제가 여기 왔나 보다. 이런 말들을 하려고 왔나 보다. 그래서 이런 일도 하고 있습니다. 이런 일들이 저는 제가 잘나서 하는 게 아니고 여러분들이 다 하고 싶지만 누군가 대표로 할 부서들이 필요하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직접 하고 싶지만 저를 통해서 저의 부서를 통해서 하고 있다고 생각해요. 맞죠? 여러분 마음속에 그런 게 있죠? 도와주고 싶고 함께하고 싶고 그런 마음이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교구에서는 그런 일들을 대표해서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가끔 제가 주보에 등장할 거예요. 그러면 아, 이렇게 신부님 이런 일을 하고 있구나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독서, 복음 다 포함해서 이런 얘기와 또 연결되는 얘기들을 해요. 1독서 코헬렛이 허무로다, 허무. 인생은 허무하다라고 얘기합니다. 이게 사실 우리 얘기거든요. 내가 젊었을 때 다 어떤 일에 투신하고 일을 일구어 왔고 이제 아이들도 더 잘 나가게 하려고 온 힘을 다해서 내가 입을 옷 안 입고 먹을 거 참으면서 다 투자를 해서 유학도 보내고 뭐도 하고 학원도 다 보내고, 근데 돌이켜보니까 내 20대, 30대는 허무한 거예요. 한국전쟁 끝나고 이제 어르신들이 처음에 이제 농사를 지으면서 가족을 꾸렸죠. 거기 가족을 그때는 대가족 많이 낳고 그때는 노동력이 소중했기 때문에 자식이 노동력이었어요. 같이 농사도 하고 같이 해서 벌어먹고 이렇게 했다가 이제 그 자녀들은 이제 배움에 목말랐습니다. 배움에 목말랐지만 그때만 해도 그 세대만 해도 배우는 게 굉장히 문턱이 높았죠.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세대는 태어났고 그 세대는 어떻게 했어요? 내가 못 배운 공부를 시켜야겠다. 열심히 공부에 투자했습니다. 이 세대가 또 부모님이 돼서 지금 젊은 부모님이 된 거예요. 그럼 교육을 많이 받았습니다. 이제 자녀들 낳았어요. 이제는 자녀들한테 또 많이 해주고도 싶지만 또 이게 내가 그렇게 좋게 느껴지지 않았기 때문에 아니다, 너 하고 싶은 대로 해라. 이런 식으로 또 이게 세대별로 경험에 따라서 다른 또 결과들이 나오는 거죠. 근데 이때 뭐예요? 각 세대는 그때 세대의 최선의 선택들을 해왔다.
이게 공감이에요. 당신네 세대는 이렇게 해서 실패했습니다. 이게 아니고 그때 세대마다 다 최선의 선택들을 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시간이 지나고 보니까 뒤를 돌아다 보니까 뭐예요? 허무하다. 난 잘 살았는가? 이런 질문들을 하게 됐다는 거예요. 이 코헬렛은 수천 년 전에 지금 글을 쓴 거거든요. 마찬가지로 지금도 우리가 다 코헬렛인 거예요. 허무하다. 혹시 허무감을 느끼는 사람이 있다면 잘 공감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독서에서는 뭐라고 얘기하냐면 우상숭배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 성경에서 나오는 불륜, 더러움 이런 것들은 영적인 이야기입니다. 영적인 이야기예요. 하느님이 태초에 창조해서 참 좋았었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인류들은, 피조물은 하느님을 등 돌리기 시작해서 다른 곳들을 바라봐요. 이게 불륜이에요. 더러움이에요. 영적인 것. 이게 우상숭배입니다. 이 우상숭배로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배를 갔던 거고 다 이 역사인 거예요. 처음엔 참 좋았었는데 이제 재물에, 금에, 은에, 만호보석에, 신상들에 이런 거에 정신이 쏟고 거기에 기도를 했다는 거죠. 이게 복음에서 등장하는 게 뭐예요? 부유한 이의 비유예요. 비유에서 부유한 이는 아, 내가 더 많이 가졌는데 이제 어떡하지? 이걸 어떻게 해요? 자기만 생각해서 아, 그럼 곳간을 더 넓게 만들어가지고 가득 채워야겠다라고 결정을 합니다. 그러니까 하느님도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 오늘 밤에 내 인생이 끝날 건데 어떻게 할 거니? 이 간단한 비유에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우리는 내일을 모른다 예요. 모두 다 자기 생일 알죠? 태어난 날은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언제 죽을지 아는 사람이 있어요 혹시? 그 누구도 죽을 날을 몰라요. 그런데 때론 우리가 더 살 것처럼, 많이 살 것처럼 그런 착각 속에서 뭔가를 투자하고 지금 할 걸 내일로 미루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다는 거죠. 지금 사람들 부동산 가격이 오르락 내리락, 투자했다 제로가 되기도 하고, 재물, 내가 가진 거에 온 힘을 다해서 살아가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아닙니다. 좀 더 높은 곳을 보십시오라고 지금 초대하고 계시는 거예요.
좀 더 높은 것, 높은 것, 눈에 보이지 않는 것. 그게 뭐예요? 생명이에요, 생명. 복음 말씀에서 그래요. 아무리 부유하더라도 그의 생명은 거기에 달려있지 않다. 이게 핵심이에요. 생명을 봐야 되는데 생명이 뭐예요? 이건 에덴 동산을 봐야 됩니다. 에덴 동산이 있었어요. 거기 나무가 있었어요. 뭐가 있었어요? 무슨 나무? 무화과 나무요? 생명나무 아시는 분 계세요? 어떤 분은 선악과 나무요 그래요. 많은 분들이 아시죠? 근데 그 옆에 생명나무가 있었습니다. 이 생명나무가 성경의 핵심이에요. 창세기에 등장하고 요한묵시록에 등장합니다. 보세요. 생명나무가 있었는데 첫째 인류는 선악과 열매를 먹고 이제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으려고 하니까 하느님이 먹게 해서는 안 되지 하고 추방시킵니다. 그 앞에 불칼이 설치되어 있었고 그들은 들어올 수 없었어요. 추방당해요. 그리고 이제 뭐 탈출기, 레위기, 신명기 계속 가다가 이제 판관기 나오고 예언서 나오고 이제 신약 와서 예수님 돌아가시고 승천하시고 쭉 가다가 요한묵시록 마지막 책에 내가 생명나무의 열매를 먹게 해주겠다. 이게 예언이에요. 이렇게 해서 성경이 끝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인류의 역사는 에덴에서 추방돼서 다시 에덴으로 돌아가는 역사인 거예요. 그 생명나무가 뭐냐? 십자가예요. 십자가. 십자나무. 그러면 생명나무의 열매는 뭐냐? 예수님이에요. 나무에 매달려 계시죠? 생명은 예수님이에요. 이 생명을 천주교 신자들은 먹어요. 뭘로 먹어요? 성체. 성체는 생명나무의 열매입니다. 이 생명을 먹는 거예요. 생명. 우리는 이 생명을 무상으로 값없이 먹고 있어요. 이 값없이 먹잖아요? 그럼 내가 생명을 먹었구나. 행복하게 살아야겠다. 지금 비록 어렵지만 희망을 가지고 살아야겠다. 이 마음이 갖게 돼요. 그럼 나도 남한테 생명을 나눠줄 수 있습니다. 따뜻한 말 해줄 수 있어요. 혼내지 않고 의욕을 북돋우는 말 해줄 수 있어요. 칭찬해 줄 수 있어요. 이게 생명이에요. 생명 열매에, 생명나무의 열매의 결과물들인 거예요.
이런 것들을 언제 한다고요? 지금, 오늘. 내일도 아니고 내년에도 아니에요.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항상 미사 끝나면 우리는 항상 기쁘게 돌아갈 수 있고 우리가 받은 생명을 나눠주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럴 수 있죠? 그렇게 해오고 있죠? 혹시 아니었다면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아, 내가 왜 미사 때마다 미사 오면 이게 지루하고 왜 미사 한 것 같지도 않고 막 이럴까? 그거는 이 성체에 대한 인식이 부족해서 그런 거예요. 이 성체가 뭐라고요? 생명나무의 열매, 예수님. 그것만 기억하시고, 그러면 내가 통장만 보지 않아요. 내가 내 집값이 오르나 떨어지나 이것만 보지 않아요. 내 주식만 계속 보지 않아요. 그거는 크게 생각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가 오늘이 우리 생이 마지막이라면 그런 것들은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 것도 아무것도 아니에요. 정말 중요한 건 이 생명이에요. 내가 이 생명을 가지고 지금 행복한가? 지금 내가 기쁘게 살 수 있는가? 내가 지금 사랑하는 사람과 밥을 맛있게 먹을 수 있는가? 그쵸? 내 옆에 사람이랑 뭔가 따뜻한 대화를 주고받을 수 있는가? 이게 진짜 중요하다니까요. 그런 말씀들을 오늘 하느님께서 우리에게 들려주시는 것입니다. 아멘.